피서철을 맞아 사람들의 발길이 몰리고 있는 국립공원 계룡산이 요즘 각종 온갖 불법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시원한 계곡은 식당 차지가 된 지 오래고 최근엔 불법 노점마저 활개를 치고 있지만 관계 당국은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이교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립공원 계룡산 입구. 물이 보이는 곳마다 식당들이 깔아놓은 돗자리와 의자가 차지했습니다. 식당을 이용하는 사람들만 계곡을 즐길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엄연한 하천법 위반이지만 요즘 같은 피서철이면 식당들 사이 자리 잡기 경쟁이 벌어질 정도입니다. 식당에서 갖다 놓으신 거죠?
그렇죠.
어, 이게 원래 이런 거 놓으면 돼요, 안 돼요?
아, 그거 물어보라니까요.
계룡산 동학사까지 이어지는 인도 이백여 미터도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지난달 중순부터 인도 위에 수십 개의 각종 노점상이 들어서 장사에 나섰습니다. 계룡산 탐방객들을 위한 길을 장사용으로 내준 겁니다.
이거 천막 쳐주고 차량 통제해주고 얼마나 더 좋아. 관광객들한테 여기 차량 안 올라가니까 더 좋잖아요. 여기에서 뭐 자릿세를 받아요. 뭐를 해요.
수려한 자연경관이 훼손될 우려가 크지만 국립공원 관리소 측은 마땅한 방법이 없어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 구월 달에 공원구역에서 제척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연공원법에 의한 그 행정력이 미치지 못하는 범위고, 실제적으로는 모든 행정력은 공주시에서 전체적으로 조치를 해야 될 지역이죠.
해마다 피서철이면 계룡산에 온갖 불법이 판치고 있지만 단속 권한을 가진 공주시는 인력이 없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매일 뭐 공무원이 그 하루 종일 있을 수 있는 입장도 못 되는 상황이고. 네. 그래 우리가 이제 민원 전화가 들어오면은 무슨 식당이냐고 확실히 물어봐요. 네. 가보면은 그런 그런 적이 없다고 탁탁 뛰니까.
지역의 자랑이자 휴식처인 국립공원 계룡산이 장사 속과 안일한 행정 탓에 멍들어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